<clears throat> 너희가 이 문제를 숙제로 풀든 뭐 나중에 오답을 하든 뭐든 간에 그냥 막 얘들아 대충 인수분해하고 이러지 말고 일단 파악부터 하는 거야. 분모에다가 x에다 몇을 대입한 것처럼 마이너스를 대입한 것처럼 보면 분모 몇으로 가?
마이너스
영으로 가? 그럼 보나마나 얘들아 분명히 분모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은 나올 거야. 분자에다가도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처럼 해봐봐 얘들아. 분자에다가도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처럼 보면 몇으로 수렴을 하니?
영원수
<clears throat> 영으로 수렴을 하니? 이거 괜찮아? 그럼 분자 몇 차식이니까?
삼 차
삼 차니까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해야 되잖아. 근데 해보나 마나 좀 이따 무엇은 인수로 가질 거야? x 플러스 일은 인수로 가질 거야. 그럼 걔네는 최소한 약분이 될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너희가 명시해 놓은 후에 되게 되게 천천히 지금 풀고 있잖아. 분명히 너희 보자마자 이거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 약분하고 대입해서 막 빨리빨리 넘어갈 거거든. 그러지 말자 이거야. 왜? 나중을 위해서. 기초 프린트에 불과하니까 이거는. 자, 그러면 너희가 분모가 분모는 뭐 이제 그 거기 뭐 인수분해 공식 갖다가 인수분해 바로 할 수 있을 거고, 원래 분자 같은 거는 니네 있잖아. 조립제법 할 때 원래 여기다가 대충 좀 때려 맞추지 않니 얘들아? 영 되는 거 때려 맞추지 않아? 마지막에 나머지 영 나오는 거. 근데 우린 이미 뭘 알고 있어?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고민할 거 없이 여기다 몇을 넣어줘야 돼? 마이너스를 넣어줘야 되는 거 맞아? 때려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린 이미 알고서 넣는 거야. 이거 괜찮아? 그래서 너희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면 플러스 이니까 우리가 x 플러스 일에 여기다 쓸게. x의 플러스 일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써줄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 이거 괜찮아? 아, 보니까 아, 약분이 되네. 그럼 이것만 남네. 됐어? 어, 아, 나를 영으로 가게 하는 인수를 약분했으니까 나는 더 이상 영으로 가지 않을 거야. 이제 x에다 마치 몇을 대입한 것처럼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처럼, 맞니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것처럼 해주면 몇으로 수렴하게 되는 거야?
삼.
삼분의 일로 수렴하는구나. 이해돼? 아직까지 별로 안 어렵지 않아 얘들아? 영분의 영꼴은? 아, 그냥 대입한, 대입 못하니까 대입한 것처럼 못하니까 뭐 하자? 인수분해해서 약분한 후에 그 다음에 마치 대입한 것처럼 풀자. 이거 괜찮아 얘들아? 근데 보자마자 인수분해 들이대기 전에 영분의 영꼴인 거부터 먼저 파악을 하고 조금만 오버하지 말고 천천히 풀어달라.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니 너희가. 알겠니? 니네 내가 기초 프린트부터 커리를 나가는 그 단어는 진짜 중요해서 그런 거야 얘들아. 충분히 연습을 시키고 갈라고. 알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정확하게 좀 풀어주시고.